오늘은 마지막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까요? 저는 정성 홍삼입니다. <laughs>
소개해요? 저는 지구를 지켜라 동아리 부원이자 시흥중학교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오예서라고 합니다.
오예.
<laughs> 저도 지구를 지켜라 동아리의 부원이자 학교에 귀염둥이.
귀염둥이?
그래?
애들이 나보고 귀엽대.
귀염둥이? 그래.
<laughs> 네, 양원이입니다.
양온유 오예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6개월 동안 어찌됐든 간에 선생님하고 과학 수업을 했는데 수업 속에서 혹시 기억에 남는 이야기나 뭐 실험이나 아니면 수업 내용 뭐 있으면은 한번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아까 그거 이야기할까요?
아까 맞다.
<laughs> 최근에 역학적 에너지에 관련해서 선생님께서 수업하신 게 있었는데 실험이었죠. 네, 거기서 어떤 것이 더 빨리 도착할까 이런 것들에 관한 실험이었는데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때 인상 깊었었어요.
네.
<laughs> 세상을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대로 보거나 들으려고 하지 말고 그 진리를 찾으려고 노력해라 라고 하신 말씀이 참 인상 깊고 평생 살아가는데 모토가 될 것 같기도 해요.
뭐라 했지?
진심으로요?
실험을 했어.
아니, 솔직히 말하면은 쌤이 수업을 하실 때 아재 개그를 좀 많이 치셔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시험을 딱 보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이게 쌤이 내신 게 아닌 것 같다.
그래, 솔직히 하자, 솔직히요.
<laughs> 그래서 쌤 수업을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쌤이
안 돼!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수업 한 3번 정도. 근데 갑자기 그게 기억이 나면서 그렇게 딱 썼는데 이렇게 풀다 보니까 문제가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맞았을 때 이렇게 탁 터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봤을 때는 뭔지 모르겠는데 차분히 하나하나 이렇게 해도 보니까 생각이 났다 이런 얘기지. 이게 잠재력이지, 잠재력. 근데 자기가 평상시는 배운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이 터지면은 그걸 알기도 하는 것이지. 전혀 모르는 새로운 세상에 나갔을 때 문제를 인식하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것은 항상 자기가 연습을 하고 고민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기도 하지. 그 다음에 뭐 개그 중에 재밌는 건 뭐 있었냐?
개그?
재밌는 거? <laughs>
너무 썰렁해서 재밌는 게 없었나?
근데 갑자기 쌤이 책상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중력을 보여주시겠다고 책을 떨어뜨렸을 때 너무 놀랐는데 또 항상 쌤 좀 새로우시잖아요. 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면이 있으셔서.
발냄새는 안 났니? <laughs> 책상 위에 올라갔으니까.
발냄새요? 그때 발냄새를 신경 쓸 틈이 없이 너무 놀라가지고.
<laughs> 너는 또,
같은 수업을 다르게 생각한 것 같은데 선생님께서 교탁에 올라가셨다가 <laughs> 미끄러지셨다고 얘기를 듣고 <laughs> 속으로 아, 이 선생님 뭐지?
어, 음, 음, 음. <laughs> 그래? 어, 음.
오, 재밌구나. 이게 과학 알아가는 재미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선생님 얘기를 넘어서서 한번 학교 얘기해 볼까? 어떤 학교가 좋은 학교냐?
진짜 필요한 걸 알려주는 학교가 정말 좋은 학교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 배우는 게 대학에 가려고, 그러니까 누가 더 잘 외우나 이런 걸 시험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사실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냥 너무 공부 공부 안 하고 사실 좀 이렇게 연계돼서 융합하는 수업을 많이 실행하는 학교가 조금 더 좋은 학교가 아닐까 싶었어요.
저는 학교가 꿈을 찾아가는 배움의 과정이기도 하잖아요.
음,
그래서 학교에서 단지 국어, 수학, 영어, 과학 뭐 이런 특정 과목뿐만 아니라 본인의 특기나 적성을 찾을 수 있는 동아리 시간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충분하게 있고 또 무엇보다 선생님이라던가 다른 분들과 학생들 사이에서 그런 교류가 이루어지는 학교도 좋은 학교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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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삶을 더 중시 여기는, 자기 삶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친구도 같이 해야 되겠고, 선생님도 함께 하고, 그런 학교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 같네.
근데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그냥 학교 내에서 열심히 한다기보다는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한 문제에 따라서 1, 2등급이 나눠지는 거, 그리고 그게 내가 가게 될 그런 길이 그 등급에 달려있다는 게 솔직히 중학생에서 고등학생 차이가 엄청 크잖아요.
음,
그거에 대해서 난 너무 너무 다른 사람에 비해 너무 뒤처진 게 아닌가 하면서 혼자서 아, 남들 할 때 나도 했어야 되는데 하면서 약간 후회도 들고 그런 게 너무 좀 고민인 것 같아요, 요즘.
음,
나는 어떻게 고등학교 가서 살아야 되지?
음,
만약 내가 대학을 못 가면 난 어디 대학 가서 살아야 되지?
음, 음.
약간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혼자서.
그렇.
선생님이 갑자기 울컥하면서 마음이 아프다. 아니, 진짜로. 청소년기에 정말, 청소년기를 정말 어떻게 보내야 되는가. 진짜 우리 선생님뿐만 아니라 기존 세대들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등수에 매달려 가지고 그것을 버릴 수도 없고 또 그거 가지고 고민하고 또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정말 우리가 가야 할 꿈과 희망을 더 낡게 하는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마음이 참 아파요. 그래. 선생님이 하여튼 제일 힘든 게 입시야, 입시. 어? 대학, 그놈의 대학. 와.
대학 안 가도 요즘 잘 사는 사람도 많던데 또 그런 사실 제가 그 생각 많이 했거든요. 막 드라마 영화 보면은 대학 안 가고 막 고등학교만 다니고 성공한 CEO가 엄청 많잖아요. 내가 아 나도 저 정도 노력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저희 엄마가 그런 특별한 재능을 자기가 갖고 있는 걸 확신하지 않으면 그래도 지금까지는 공부를 해야 맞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앞으로 사회에는 지금 한국 교육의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은 AI로 다 해결될 거 가지고만 공부해. 암기하고 계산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누가 할 수 있냐면 AI가 다 해. 그럼 내가 사장이야. 컴퓨터가 다 할 수 있는 AI가 다 할 수 있는 직원을 뽑겠어? 아니면 새로운 도전과 더 창의력을 가진 직원을 뽑겠어? 앞으로는 AI가 못하는 것을 잘하는 사람들이 각광받는 시대가 올 거라 선생님은 믿어. 그렇다고 해서 기초 지식을 안 하고 나는 창의력만 갖겠다 하고 막 새로운 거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창의력이라는 것은 기본 노력과 함께 새로운 것을 찾아가는 그런 능력을 같이 가져야 되는 거지. 하여튼 6개월 동안 선생님하고 이렇게 좋은 제자로 남아줘서 고맙고, 너희들을 이제 마지막 제자의 교사로서, 뭐 이제 선생님은 학교 밖에서 다른 또 제자들을 만날 수도 있고 선생님도 만날 수 있고, 이제는 너희들이 성장해서 이제 너희들이 또 때에 따라서는 선생님의 선생님이 될 수 있어. 너희들이. 그래서 선생님은 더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랄게.